안녕하세요. 카카오장기 얍삽하네입니다. 오늘은 overwhelming한 장기 보여드릴까 해서 찍게 됐고요. 뭐 길게 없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상대분 원앙마 선수 대 귀마 후수, 이제 5급 구간이었고요. 상대분 첫 수로 저의 진마 쪽 병을 못 열게 방해하지 않고 원앙마 그냥 이제 짐 올리셨습니다. 그럼 제가 열고 이렇게 빨리 면포를 놓죠. 상대분이 여기서 갑자기 조를 오므렸습니다. 그러면 냄새를 나죠. 양기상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포까지 넘으면은 거의 100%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기상이 나갔기 때문에 찾기를 같이 먼저 양찾기를 확보해주고, 저는 양기상 이제 2번 병 올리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쵸? 상이 이상하게 이게 뭐 갖춰지면 좋을 수도 있는데 그 전에 피해보는 게 워낙 커가지고 올려놓고, 요거는 왜 왔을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차라리 3선을 와서 말을 지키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 이 사를 지킬 필요가 없을 텐데, 아니면 이거 설마 열어서 대처하려고? 아, 설마 그거였을까요? 하지만 저는 2번 병을 올려놨기 때문에 세 번째 줄을 자리 잡습니다. 전투 교환을 하고, 사실 지금 얘는 못 먹어요. 마가 지켜주니까. 근데 상대분은 이제 양기상이라면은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막 이게 오고 싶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살을 띄워놨겠죠? 그러고 싶어서 여기도 자리를 비워놨잖아 지금. 근데 합치면은 이것도 그냥 때려요. 지금은 포가 있어서 못 먹지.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뭐냐면은 이거는 사실 상대가 포로 먹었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내가 뭐 차가 도망갔어야 되는데, 조리 먹었으면은 여기 다리가 없기 때문에 마가 죽게 됩니다. 이렇게 포가 뜰 수가 없어. 포장이기 때문에. 그럼 지금은 <laughs> 이렇게 또 상을 지켜요. 사로. 이렇게 길을 열려고. 기가 막히죠. 이렇게 말을 죽여가면서까지 차리는 게 양기상이에요. 이거 양기상 포진에 저는 되게 진짜 좀 신기하긴 하는데, 볼 때마다 신기하는데, 자, 빠져주고, 여기 뭐 포가 지켜주고 있어서 상관없는데 상이 오고 싶으니까, 그럼 다리가 두 개 되니까 못 지켜서 이렇게 올려놓고, <laughs> 진짜 대박. 마 누르고 중앙에 기물을 나갈 준비하죠.
밀면은 먹으면 상이 뜨면서 어떻게 뭐가 귀찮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졸병들 한다고 치고 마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마포가 걸렸기 때문에 포가 넘어서 이렇게 말을 지키면은 먼저 포장을 치고 이렇게 꽂아버리죠. 마달라. 포는 이제 포다리가 막혔으니까. 그럼 여기서 상대분이 말을 살립니다. 살려도 또 궁중마로 살려. 신기하게. 말을 살리면 차가 죽지. 네. 졸도 먹고 여기 교환해주고. <laughs> 기상에 기포 기포 궁중마. 진짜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장기냐. 마장을 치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포장의 외통이죠. 포가 정말로 궁을 그냥 포장해서 먹어버렸습니다. <laughs> 쉽죠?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이거 이 장기 이겼죠. 이렇게 양기상 포진 만나면 깨버리는 재미가 있어요, 진짜로. 요거는 이제 2급, 3급일 때 붙었던 건데 귀마 선수 대 귀마 후수고요. 안 열면 내가 열지. <laughs> 이상한 거. 상대분이 궁을 이제 귀마 쪽으로 트는데 안궁을 하는데, 귀마 쪽 안궁할 거면은 본인이 먼저 첫 수를 이제 열었어야지. 안 열고 이제 묶인 상태에서 귀마 쪽으로 틀면은 내가 양차가 달라붙는데 어떻게 막으려고. 먹죠 이거. 다리가 두 개라서 포장이 안 나오기 때문에 졸이 공짜가 되고, 이렇게 해서 포의 길을 막으면 포 한 마리가 또 공짜가 되고, 여기 빨리 오고 상을 지키고 싶거든. 빨리 오고 싶거든. 상 달라고 하는 척 해놓고 이렇게 하포를 하면은 차가 걸리지롱. 네, 그런 거 안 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마무리가 됩니다. 아니, 병이 묶인 상태에서 그쪽으로 이렇게 안궁을 하면은 날아가는 거지. 이렇게 졸과 포가 공짜가 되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하면은 이제 상 죽으면서 외통당하니까 이게 빨리 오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나는 이제 상을 먹을 생각이 없지.
지금도 만약에 상이 이게 포한테 죽기 싫어서 피하면 차장의 외통이 나기 때문에 상대분은 빨리 여기 그러면 차의 길이 막혀서 이렇게 궁을 이렇게 틀면 안 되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그냥 압도적인 overwhelming 장기 2개 찍어 보였습니다. 그러면 마무리가 좀 뭐라 할지 모르겠네. 그냥 뭐 항상 똑같이 할게요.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 얍삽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